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취소를 검토하는 변호사, 법무법인 기성의 김진만 변호사입니다. 저 역시 변호사로서 내 집 마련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는 샐러리맨이기에 요즘 말이 많은 부동산 계약 취소를 주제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불과 3년 전에 너도 나도 영끌까지 해가지고 아파트 사고 오피스텔 투자하고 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당시 정부는 부동산 투기를 우려를 해서 강력한 규제 방안을 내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엄청난 인기와 함께 경쟁률 1000대 1까지도 기록했던 것이 바로 이제 생활형 숙박시설인데요. 변호사인 제가 요즘 주로 다루는 소송이 바로 생활형 숙박시설 취소 소송입니다. 오늘은 주택도 수익형 부동산도 아닌 이 생활형 숙박시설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다음 시간에는 생활형 숙박시설의 문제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생활형 숙박시설이 무엇인가 한번 알아보자면 이거는 이제 건축법에서 정의한 숙박시설에 속하고 일반형과 생활형 중에 생활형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제 생활형 숙박시설로 불리는데 처음에는 집도 되고 업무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오피스텔처럼 생각하셨겠지만 오피스텔과는 엄연히 다릅니다. 원래는 레지던스라고 해서 외국인이나 장기 투숙객이 이용하는 주거형 숙박시설로 많이들 알고 계셨을 텐데요. 2021년 건축법 시행령 개정 이전에는 전입신고를 하는 경우도 있었고 개별적으로 임대 및 전세로 활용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게 불법은 아니지만 바닥 난방과 취사시설, 화장실 등의 요건만 충족하면은 전입신고가 가능했기 때문에 그동안에 편법적으로 이용됐던 것입니다. 때문에 지난 정부의 부동산 규제로 주택 투자의 수요가 고스란히 생숙으로 몰리게 되었고 시행사 및 건설사는 너도 나도 생활형 숙박시설을 개발해서 분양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은 정말 어이가 없는 멘트인데 어떤 멘트였냐면 호텔식 서비스에 주거도 가능하고 임대 수익도 받을 수 있는 만능 부동산이라고 전국 방방곡곡 광고를 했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을 짓고 분양하는 사업자들이 어느 정도 과대 광고를 하는 것은 저도 이해를 합니다. 사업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구매력 있는 사람들의 계약을 유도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과장이 좀 필요한 법이니까요, 사실. 근데 실제로 대법원도 어느 정도 과장은 허용하는 입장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법을 위반하는 내용으로 허위 광고를 하면 그때부터는 사기가 되는 것 아닐까요? 비단 저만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간에는 왜 생활형 숙박시설이 문제가 되는지 좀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약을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주제 및 사건 이외에도 취소할 것이 있으면은 제보 및 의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